지혁아. 맛있게 먹어, 지혁아. 자, 과자랑 우유랑 <laughs> 밥상이 마음에 안 들어? 지혁아, 오늘, 오늘의 식단이 마음에 안 들어? 그것만 먹을 거야? 그것만 먹을 거예요? 응? 우유도 마셔야지, 지수야. 아, 지혁아. <laughs> 과자만 먹으면 살쪄요. 과자만 먹으면 살찌. 어꼬? 어꼬? <laughs> 다 먹을 거야. 어꼬? <laughs> 지혁아. 우리 지혁이가 오늘의 식단이 마음에 안 드는구나. 미안해. 엄마가 다음에는 더 맛있는 걸로 준비해줄게요. 지혁아. 짜장면으로 준비해줄게요. 알았지요? 알았지요, 우리 애기? 알았냐고요? 뭐 봐? 지수 봐? 지수. 지수, 찐빵이 그게 무슨 표정이야? 응? 띠띠띠띠. 지혁이 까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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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혁이 까까? 냠냠냠냠. 싫으면 마. 지수 까까. 지수 까까. 까까. 응. 응. 냠냠냠냠. 어구 맛있어. 냠냠냠냠냠냠. 어구 맛있다. 아이, 아이 맛있다. 저희 까까. 지수 먹는 거 봤지? 맛있어 보이지? 응, 지혁이도 먹어봐. 한 입만 먹는 거야. 냠냠냠냠냠냠. 맛있어? 응, 자꾸 동생 쳐다봐. <laughs> 냠냠냠냠. <laughs> 자, 엄마 주세요, 이제. 네. 아이, 맛있다. 냠냠냠냠. 냠냠냠냠.